3-1번입니다. X에 대한 1차 부등식 이것의 해가 x가 8보다 작다일 때 a의 값을 구해보라는 문제네요. 그러면 1차 부등식을 먼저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6x, x 동류항으로 이항시켜버리고요. 그리고 마이너스 12 있는 항으로 플러스 4도 이항시키면 이렇게 식이 변하게 되겠죠. 그래서 정리해주시면 a-6x가 마이너스 16보다 더 작다 이렇게 봐주실 수 있습니다. 근데 이때 해가 x가 마이너스 8보다 작다고 합니다. 지금 두 개의 부등호 방향이 같기 때문에 a-6은 양수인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같은 a-6으로 양변을 나누어 주시면 x값이 a-6분의 마이너스 16이라고 하는데 이 값이 지금 마이너스 8과 같아야 되겠죠. 따라서 마이너스 16, a-6, 마이너스 8 이 식은요, 2는 a-6이라고 정리할 수 있기 때문에 a 값이 8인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정답은 8이 됩니다.